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9월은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기프트카드 10만원권을 5분에게 드립니다. 제발 킹 안 죽을 정도만, 킹 안 죽을 정도로만. 오, 살았어, 살았어! 와우! 자, 잠시만! 이거 모른다 아직! 일단 여러분 들어가기 앞서가지고 즐거운 추석 보내시기 바랍니다. 추석 때 놀러와주신 형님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하게 하느냐, 추석 특집 보급권 1000개 레전드 복귀하기 위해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옳다구나. 자, 좀비맨 지금 빵랩이 있어, 빵랩. 자, 빵랩인데 이거를 한번 오늘 4렙까지 찍어봐야죠, 그치? 자, 4렙 좀비맨 핵심 궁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거 보고 좋은 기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고고싱. 자, 여러분 지금 재생부품 4배 들어가있죠? 이거 지금 10%면은 4렙은 금방 찍을 것 같아요. 가봅시다. 가자! 뿅. 오! 자, 재생형은 바로 떴습니다. 야하! 이게 이렇게 금방 떠주다니 오늘 느낌 아주 좋은데요? 정의 핵심 말고 재생으로 떠줘. 오! 와! 재생 핵심 1렙이 바로 떴습니다. 옳다구나! 야! 아니 이렇게 바로 뜬다고? 야, 오늘 좀 운치는데? 이제 30개 갔다고 30개. 이거 난리 났습니다 진짜. 야, 오늘 7렙까지 찍자. 갑시다. 고고. 오호! 재생형으로 또 떴습니다. 아니, 잘 뜨는데요 이거? 자, 그래서 지금 900개 한 200개 정도 깠죠? 자, 그거 한번 중간 좀 해봅시다. 자, 연구실 들어가면은 우리 좀비형 얼마나 오를 수 있으려나? 자, 아무튼 좀비 1렙 이거를 쭉 강화시켜보도록 합시다. 자, 레벨업. 어? 아, 형님 지금 그게 없네. 아, 지금 핵심하고 영혼은 다 계신데, 갖고 계신데 지금 인장을 안 올려가지고 그게 레벨이 낮아졌네요. 오호라. 자, 이거 올려주겠습니다. 이것도 올려주고요. 자, 이러면 일단 레벨업. 나하! 1레벨 달성 완료! 자, 2레벨, 3레벨, 4레벨까지 찍읍시다. 자, 2렙, 3렙, 4렙. 오! 야, 이러면은 그만해줬으면 2렙. 와! 와, 전투로 오르는 거세요, 여러분. 오우씨. 자, 이렇게 해서 보기 힘든 좀비맨 4렙 핵심 달성 완료! 옳다구나! 아, 이렇게 생겼네. 아, 나 처음 봤어. 자, 그래서 좀비맨이 여러분 1렙은 알다시피 자, 각 캐릭터가 행동할 때마다 아군 전체 피해 회복 되는 효과인 거 알고 있죠. 근데 4렙은 어떨까? 빠밤. 저 캐릭터가 내상 상태일 경우 1에너지를 획득하며 매 턴마다 1회 활동된다. 아하! 정말 별로 필요 없어 보이는 그런 능력치지만, 자, 그럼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우리 또 이 4레벨을 찍은 건 무슨 의미다? 10레벨로 가기 위한 그런 발판 중 하나일 뿐이다. 오케이? 자, 한번 10레벨까지 달 수 있을지 도전해보도록 합시다. 고고싱! 자, 그래서 재생인장 또 떴고요. 다음은 천재핵심. 아, 우리 또 핵심하고 영혼 좀 잘 나와주십시오. 자, 섭섭하네. 그래, 이렇게 하나 좀 뜨라고, 진짜. 자, 이거 500개까지 달려봅시다. 쭉쭉! Let's go! 오호! 영혼의 핵심이 이렇게 잘 뜨는구나! 옳다구나!
자, 우리 한번 중간 정도 해봅시다. 지금 딱 반 정도 깠거든. 자, 우리 좀비형 얼마나 올릴 수 있을지 보도록 합시다. 고고싱. 자, 5렙, 6렙, 7렙까지 올렸는데요. 오호! 잠시만요. 5렙, 6렙, 이것도 딱 7렙까지 그렇지. 오호라! 이거 자, 10렙이 어쩌면 가능할지도? 아, 이건 아하! 연구재료가 모자랍니다. 이럴 수가. 아, 연구재료 모자라. 아이, 큰일났다. 500개를 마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려, 달려. 야야, 잘 나오고 안 나와, 왜? 어? 어? 잠깐만! 아니, 잘 넣었어, 아까! 나하! 노래 바꿔! 이거 아니다. 이 곡이 아니다. 야, 100개 뽑았는데 하나도 안 나온다고? 나하! 이럴 수가! 자, 그래서, 아, 깔끔하게 지금 빵개가 돼버렸습니다. 아니, 이 많던 연구물자. <laughs> 아, 보급은 다 어디 갔어? 아니, 이럴 수가. 자, 그래가지고, 우리 한번 정산을 해봅시다. 자, 우리 좀비형 어디까지 강화시킬 수 있는지 보니까, 빰빠밤. 자, 지금 이게, 아쉽게도 8레벨에는 도달할 수 없었고요. 자, 영혼은, 아하! 영혼은 훨씬 더 모자랍니다. 하지만, 7렙까지는 그래도 달성했어. 나이스 샷. 자, 이러면은 6레벨 달성. 자, 마지막으로 7레벨을 달성할 수 있나요? 아, 잠깐만. 아, 이럴 수가. 아, 이게 지금 6레벨이어가지고. 자, 그렇게 해서 빵레벨이었던 좀비맨 7레벨까지 올리는데 성공했습니다. 이것이 보급권 1000개의 힘이군요. 이 10레벨은 쉽지 않네. 야, 10레벨을 찍으려면 거의 한 뭐 보급권 3000개 정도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자, 우리 형님 지금 쓰는 덱이 좀비맨의 킹, 가로우의 아수라 카부토, 전율 타치마키, 탱크토 마스터 이렇게 쓰고 계신데, 자, 지금 전투력이 상당히 뻥튀기 됐단 말이지. 자, 이걸로 한번 떠보도록 합시다. 자, 어디서 떠볼까? 일단 우리 형님은 아레나로 가봅시다. 빠밤. 자, 아니나 다를까 5위에 지금 기록하고 계신데요. 자, 그러면 3위 한번 넘어보도록 합시다. 자, 1호 가자. 고고싱. 빠바바바밤. 이러면은 가로가 내상으로 에너지를 벌기 때문에 무조건 스킬을 쓸 수 있어. 가로 치면은 킹 먼저 스킬을 쓰잖아? 그럼 가로도 스킬을 쓸 수 있어요. 지금 순서가 굉장히 이쁘게 돼 있어. 우월이다. 자, 그럼 킹이 스킬을 못 쓴다는 게 굉장히 굉장히 크게 다가올 수 있다는 부분이죠. 킹 살면 좋겠는데. 자, 지금 지너스 살아있어요. 공방이 돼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런 싶다. 아, 우리 지너스 사망. 아, 지금 뭐 터지고 지금 반사 데미지가 난리 났죠, 아주. 이러면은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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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아, 죽었다. 아, 이런. 가로 죽었고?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카부토 죽었고? 잠깐만요, 잠깐만, 몰라, 진짜, 몰라, 이러면? 아, 근데 이거. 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저 따줘! 어! 잠시만, 이거! 바뀌었나요? 와!
오호! 그렇게 해서 3위 달성 완료! 나이스! 와, 힘든 싸움이었다. 우리 한번 더 높게 노려볼까요? 자, 이분은 지금 속도를 타츠나 메탈보다 빠르면은 그러면 굉장히 큰 콤보가 하나 끊기는 거라서 어쩌면은 할만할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 자, 군말 없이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 2등까지 노려봅시다. 상대 메탈이 굉장히 좀 빠르네요. 와우. 강력합니다. 아, 이거 제발 타츠보다 빨리 빨리 해야 되는데? 제발 중요해요, 중요해요. 아, 까비. 와우! 와우! 가공하면 딜. 어? 근데 아까보다 더 할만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잠시만요. 봅시다. 이 상대 카부토가 얼마나 잘 버티냐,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또 무승부 나면은 저희 지는 걸로 판정되잖아요. 봅시다. 오! 와! 잠깐만! 아니! 야, 이러면 또. 킹 버텼어, 킹 버텼어, 킹 버텼어? 킹 버텼어? 아, 근데 이거, 죽을지도? 죽을지도? 살았다! 와우! 이러면! 와! 저게 살아있냐? 하지만, 끝났다. 오, 야, 오, 오, 오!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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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조명! 조명! 저, 뻥터로! 죽여! 아니, 스킬로! 와우! 와! 그 말인즉슨! 아하! 2등까지 달성 완료! 필승 코리아! 아, 형님 2등까지 와버렸잖아요. 그래, 이게 되네. 아, 혹시 이것도? 그리고 또 킹을 갖고 있는 거, 이거 변수가 될 수 있거든? 해봅시다. 자, 전투로 괴물 한번 부숴보도록 해볼까요? 이거 속도도 아까만큼 좋아요. 타츠 스킬 못 쓰게 하는 거 중요합니다. 화이팅! 타츠가 속도가 느리다. 이거 타츠 잡으면은 모른다. 이러면은 타츠 스킬 못 써. 타츠 죽는다면 못 쓰는데 이거 왜 이렇게 단단하죠? 잠시만요. 아, 잠깐만, 이거 좀 많이 단단한데요, 캐릭터가? <laughs> 아, 좀 불안한데. 상대 가로. Wow. Wow. Wow, 너무 세. Too strong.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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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몰라, 이거. 몰라, 이거. 이거 킹 살아있어, 아직? 몰라요? 이거 혹시? 와? 혹시? 아, 근데 이거 카부토가, 너무 단단하다. 아, 저 어떻게 딸 수 있냐? 딸 수 있나? 아, 근데 수로 밀어붙일 수도 있지 않을까? 제발, 킹 안 죽을 정도만, 킹 안 죽을 정도로만. 살았어, 살았어! 와우! 자, 잠시만! 이거 모른다, 아직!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조명 가져오면? 아! 아! 아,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제발. 와! 아, 너무 아쉽다. 와. 자, 그래서 우리 형님, 아, 오늘 추석 특집으로 굉장히 임팩트 보여준 그런 계정인 것 같은데요. 자, 이 1000개 뽑기 아주 성공적이었고, 그리고, 아, 2등까지 달성했습니다, 형님. 자, 정말 정말 맡겨주셔서 감사드리고.